너무 추운데?
춥지? 근데 바람은 많이 안 불어.
안녕. 근데 얘는 전혀 사람을 안 무서워한다?
헐.
아주 경희대 온통 자기 집이야 얘는. 아, 귀엽다. 갑시다.
아니, 그 소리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, 바닥 긁는 소리가.
구두가 커서 자꾸 소리가 줄이면 됩니다.
그 소리가 크게 들릴 것 같아. 아, 그 소리.
저는 농구장에서 요가 수업을 받았던 경험이 있죠.
람, 여기야?
안녕하세요. 학사요.
너 얼굴이 낯이 익지?
<laughs>
신분증. 3시 반까지 꼭 오셔야 돼요.
네. 제가 이렇게 있어요. 사이즈를
M 입어볼까? 굉장히 높으시네.
조금 더?
이거 수업 거 거기 위에 있는 거 아니야?
그런 것 같은데.
아니, 선생님 나한테 그때.
그랬어?
응. 근데 보통 사진 어디서 찍어, 여기서는?
패딩을 꺼내주고. 가보겠습니다. 일단 학위증을 받으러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 학위증 받으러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20입니다만.
버려도 될 것 같은데.
오, 거의 그건데 호주 시드니 대학교인데. 오, 이거 나중에 썸네일 써라. 편집 포인트.
줄이 엄청 길어. 원래 이 정도로 웨이팅 하는 건가?
아, 개웃겨. 내 1인 하나 신기하다.
안녕! 안녕하세요. 졸업 축하해! 너 이렇게 많이 준비했니?
축하한다.
몇 개 나오네.
어때, 나 잘하는데?
근데 일단 어디로 가야 되지?
신발을 갈아 신었어.
이 건물 아니야?
그런 거 같은데? 나도 안 와봤어. 시끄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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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내려갑니다.
브로드웨이 찍어. 이거는 근데 우리만 볼 수 있는 브로드웨이야. 미국엔 없는 거.
미국 이건 엄마의 엄청 높은 어디?
아니 언니 이거 나.
추라고 위험.
계속 그 밴드가 돌아간 상태로.
시끄러. 시원하다. 물 먹고 싶었다.
낫겠지.
아, 치웠겠지. 응, 치워놨을 거야.
거의 조개 무한리필.
아이고, 진짜 잘 먹었다.
너무 귀엽다.